이 제품은 남성용 MTB cleat shoes입니다. 이 자전거 신발은 경량 나일론 밑창으로 제작되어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실제 사이즈와 잘 맞아 일반적인 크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탄성 밴드 클로저로 안정감 있게 발을 잡아주며 화학 성분이 없어 건강에도 안전합니다. 사용자의 리뷰에서도 편안함과 높은 품질이 호평을 받고 있으며 가격 대비 훌륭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장거리 라이딩에도 적합하여 운동을 즐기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도로 사이클링 신발은 남성용으로 설계되어 편안함과 성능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실제 사이즈에 맞춰 제작되어 일반적인 크기를 선택하면 됩니다. 나일론 밑창과 이브이에이 깔창으로 내구성과 편안함을 더했습니다. 또한 힌트 관련 화학물질이 없어 안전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빠른 배송과 우수한 품질 덕분에 만족스러운 구매가 될 것입니다. 스타일리시한 흰색 디자인으로 야외 자전거 라이딩에 적합합니다. 발등이 높으신 분들은 한 사이즈 크게 주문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전반적으로 훌륭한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MTB 사이클링 신발은 남녀 공용으로 설계되어 편안함과 기능성을 갖춘 제품입니다. 실제 사이즈와 잘 맞는 핏 덕분에 일반적인 사이즈를 선택하시면 되며 중간 너비로 다양한 발에 잘 어울립니다. 나일론 밑창과 통기성 좋은 면 직물 안대기 물자는 뛰어난 내구성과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후크 및 루프 클로저는 안정적인 고정을 도와주어 산악 자전거 및 레이싱 로드 자전거에 최적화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가격 대비 훌륭한 품질이 이 신발은 운동 중에도 발을 편안하게 지켜줄 것입니다.